문재인 삼백만 장 마스크 중국 조공의 진실. 청와대 발표로 드러난 사실입니다. 국내에 이백만 장 마스크 그리고 기타 의료 물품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우한 코로나 발병 후 청와대 외교부는 우한 지역 내 긴급 의료 물품 조달의 시급성 및 특수성을 감안하여 민관이 협력하여, 여기서 민관이라는 건 민은 중국 유학생, 관은 청와대를 말하는 겁니다. 민관이 협력하여 마스크 이백만 장, 의료용 마스크 백만 장 및 방호복 보호경 각 십만 개 등 의료 물품을 지원키로 하고 이중 일부를 우한 내 우리 교민 귀국 지원 임시 항공편을 통해 우한에 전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아니, 우리 걸 중국에 왜 보내요? 얼마 안가 국내에 있던 중국 유학생연합이 이백만 장 마스크 플러스 백만 개 의료 물품을 마구마구 사재기했습니다. 문재인 정부가 운송수단을 제공해줬습니다. 비행기요. 그 후 문재앙은 국내에는 코로나 곧 종식된다라고 헛소리 지껄였습니다. 이때 중국 유학생이 우리나라에 있던, 우리나라에 있던 중국 유학생 연합이 이백만 장 마스크와 백만 개 의료 물품을 사재기할 때 누가 도와줬냐면요. 자, 구글 검색을 다 해봐서 뉴스들을 제가 다 살펴봤습니다. 여기 보면 어, 중국 측에 전달하는 물품은 중국 유학 총교우회와 중국 우한 총대, 중국 우한 대총문회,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있던 중국 유학생들 연합이요. 그리고 충청북도 포스코 성주재단 등 그, 그 뭐, 그 우리나라 조직들까지 이, 그, 그, 그 물품 사재기에 그 합세했습니다. 그렇게 하여 청와대는 우한 교민을 긴급 수송키 위해 지난달 삼십 일에서 삼십일 일 현지 수송작전에 투입된 이 편의 우리나라 전세기로 마스크 십일만 장, 그리고 방호복과 보호경 각 사만 개 등을 중국에 전달했습니다. 이게 일 차 드랍입니다. 이 차 드랍은 이월 삼일 우한으로 뜬 정부 화물기 편으로, 정부 화물기 편이요. 정부 화물기. 이 구글 검색해보면 정부 화물기라 나오고 군용 화물기라 나오고 아시아나 화물기라고도 나오는데, 하여튼 그 정부 화물기라 보면 됩니다. 우한으로 뜬 정부 화물기 편으로 마스크 백오십만 장과 방호복 보호경 각 육만 개에서 칠만 개가 중국에 전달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총 세 편의 항공편에 실려 보내진 마스크 백육십일만 장은 한국에 거주하던 중국 유학 총교우회가 신나게 사재기한 걸 개새끼 정부가 운송 비용과 운송수단을 모조리 다 대줬다 이 얘기입니다.
플러스로 청와대는 직접 이월 오일 마스크, 방호복, 보호경, 라텍스 장갑 각 삼만 개와 손세정제 이천여 개 등 정부 차원에서 마련한 삼십만 달러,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론 삼억 오천만 원에 달하는 구호 물품을 정기 항공편을 통해 우한에서 칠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대도시인 충칭에 직접 전달했습니다. 그 후 이걸로 그치지 않고요. 이월 십구일에 청와대는 화물기를 또 띄워서 우한에 마스크 의료 물품을 대량으로 보냈는데 그 결과 이월 십구일까지 청와대는 우한에, 중국 우한에, 그러니까 청와대는 중국 우한에 일반용 마스크 백팔십만 장, 의료용 마스크 이십오만 장 등 마스크 무려 약 이백오만 장을 지원했다는 겁니다. 자, 이 뉴스를 보면 여기 이월 이천이십 년 이월 십구일자 뉴스입니다. 정부 오늘 밤 화물기로 우한의 구호품 전달, 민간이 물품 마련하고 정부는 수송. 정부가 이천이십 년 이월 십구일 화물기를 중국 우한 지역에 투입해 국내 각계에서 준비한 구호 물품을 전달했다. 자, 구호 물품을 실은 아시아나 화물기. 이 다른 걸 보면 어, 석달공석 주한 석달공석이었던 우한 총영사에 강승석이 배치됐고 오늘 화물기로 부임했는데 이천이십 년 이월 십구일이었고요. 우한으로 떠나는 정부 화물기를 타고 현지에 부임하는 강신임 총영사는 이날 밤 구호 물품을 싣고 우한으로 갔다 이 말입니다. 자, 구호 물품들은 중국 유학 총교우회, 중국 우한 대총문회뿐만 아니라 충청북도 포스코 성주재단 등 우리 지자체와 기업, 민간단체가 마련했습니다. 아, 왜 우리가 마련해서 우리가 그걸 전달해 주냐고. 그 정부 화물기인지 아시아나 화물기인지 군용 화물기인지 아무튼 그런 걸로 왜 우리가 수송비용, 수상, 수송수단까지 대주면서 수송비용, 수송수단까지 대주면서 모조리 수송비용, 수송수단까지 모조리 대주면서 왜 전달해 주냐니까? 자, 하여튼 정부 화물기로 전달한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우한에는 지금까지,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이월 십구일까지 일반용, 여기 이천이십 년 이월 십구일이라 나와 있죠? 우한에는 이천이십 년 이월 십구일, 그러니까 우한에는 지금까지, 즉 이천이십 년 이월 십구일까지 일반용 백팔십만 장, 의료용 이십오만 장 등 마스크 약 이백오만 장이 지원됐다. 앞서 지난달 삼십일에서 삼십일일 교민 귀국에 투입된 이 편의 전세기와 지난 삼 일 화물기 수송분과 그리고 우한으로 부임하는 새로운 영사, 강영사가 탄 화물기 수송분까지 포함한 모든 수량이 무려 마스크 이백오만 장을 중국에 갖다 줬다는 거죠. 자, 그러니까 이월 십구일에 청와대는 우한의 영사관에 영사로 부임하는 강영사가 탄 화물기에다가 또 마스크 의료물품을 대량으로 보내서 그 결과 이월 십구일까지 청와대는 우한에 일반용 백팔십만 장, 의료용 이십오만 장 등 마스크 약 무려 이백오만 장을 지원했다는 겁니다. 결국 국내에서 마스크 구입하기 힘들어지고 의료 물품도 부족 현상이 발생했습니다. 그러고서 삼백만 장 마스크 중국 조공했다고 논란 일자 청와대 가짜뉴스, 청와대는 중국에 삼만 장 마스크만 보냈다 호호호 하면서 이지랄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이백오만 장 마스크가 중국으로 빠져나가는 걸 청와대가 도와줬습니다. 어제는 또 문재앙이 중국에 삼십억 원 규모의 의료물품을 지원했습니다. 실제로 밝혀진 사실입니다. 문재앙 미친 새끼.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